오늘은 열왕기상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십육 장 십사 절 하나님만 보이다 죽는 삶이 진짜 성공한 삶입니다. 위대하고 찬란했지만 하나님 무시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았던 솔로몬 왕, 그 다음 세대 왕들의 참담한 모습이 오늘도 계속됩니다. 일단 솔로몬이 죽은 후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북이스라엘은 첫 번 왕인 여로보암부터 모두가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의 노를 격동케 합니다. 성경은 이 악한 왕들에 대해 계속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라고 여러 번 묘사합니다. 여로보암의 아들도 그 아비의 악한 길로 행했지만 그 아들 이름은 나오지 않고 계속 여로보암의 악한 길로 행했다고 기록합니다. 또 계속 언급하는 것은 이 왕들이 이스라엘로 범하게 한 죄입니다. 지도자의 죄가 더 큰 것은 공동체 전체를 악의 길로 가게 하기 때문입니다. 결국 여로보암의 아들을 죽이고 왕이 된 바아사도 악한 길로 가다가 죽고 그 아들 엘라가 왕이 되지만 또다시 심복이었던 시므이에게 배반당하고 바아사의 집안 또한 멸족하게 됩니다. 흥미로운 것은 여로보암이나 바아사나 모두 그 당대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두 그 아들 대에 와서 온 집안이 풍지박산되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경시하고 살면 당대에는 요행이 별 심판 없이 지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다음 때에 반드시 심판받게 됩니다. 혹시 우리 보기에 겉으로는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그들의 영혼은 이미 죽어서 그 안에 어떤 기쁨도 평안도 없는 죽은 삶을 살게 됩니다. 지도자의 죄, 공동체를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한 지도자의 죄는 더 큰 심판을 받게 됩니다. 하나님은 그런 의미에서 지도자의 죄를 더 크게 물으십니다. 가정 공동체 안에서 부모된 우리도 자녀들을 하나님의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는지 다시 자문해 봐야겠습니다. 지금 내게 별 큰 일이 없다고, 그저 그런대로 모든 것이 원만하게 잘 흘러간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. 지금 내 삶 속에 하나님 계신지, 지금 나를 통해 자녀들이 하나님을 보는지, 내가 자녀들뿐 아니라 나를 보는 이들을 하나님 모르는 죄악의 길로 인도하는 더 큰 죄악을 범하고 사는 것은 아닌지 다시 점검해 봐야겠습니다.
자녀들이나 주변 사람들과 말할 때 세상적 기준에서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앵무새처럼 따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. 하나님 믿는다면서 돈과 사람과 세상적 성공을 더 믿고 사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겠습니다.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를 성취한 것이 성공한 삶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만 보이다 죽는 삶이 진짜 성공한 삶입니다.